안녕하세요. 비비안입니다. 오늘은 이렇게 와이지에서 택배가 왔습니다. 삼월 이일에 왔습니다. 제가 이십일 날에 예약, 예약 주문, 예약, 예약, 예약 판매 해가지고 제가 그때 사고 이제 이건 위너 시즌 그리팅입니다. 위너 이천십팔 년 바로 뜯어보도록 하죠. 제가 진짜 이걸 얼마나 기다렸는지 몰라요. 어, 보라색이야! 보라색! 이거 여러분 두꺼워요. 내가 이걸 얼마나 오래 기다렸었는데. 네, 여러분 사정상 바닥에서 찍도록 하겠습니다. 이십팔 일부터 온다고 했는데 오늘이 삼월 이일이거든요. 정말 너무 오래 기다렸어요. 아, 어떡해! 어떡해, 어떡해! 미쳤어, 미쳤어, 미쳤어. 아, 어떡해, 어떡해. 빨리 뜯도록 하겠습니다. 어떡해, 어떡해, 어떡해. 여러분! 어떻게 이거 자국이 남는데? 자, 이렇게 나왔습니다. 저 이거, 이거 잠깐만. 자, 썸네일 찍었고, 자, 열어보도록 할게요. 오, 오. 오, 이게 뭐야? 어, 어, 이게 뭐야? 잠깐만. 어, 이렇게 있고, 이거 뭐야? 이렇게, 이게 뭐냐? 이거 X, X, X인데? 오, 손자국이 묻어. 그 다음에, 어떻게, 어떻게. 어, 아, 잠깐만, 이거, 잠깐만요. 이렇게 있고, 초점! 그 다음에, 어떻게? 이렇게 있습니다. 하나하나씩 해볼게요. 먼저 이, 이거를 둘러싼 리본들이 있고요. 아, 잠깐만. 이, 이렇게 놓고 리본들이 있고요. 리본. 얘네들이 너무 차가워요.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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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렇게 있어요. 미쳤다. 살짝 보여드리자면 <gasps> 미쳤어. 제가 이건 따로 아주 자세히 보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진짜 이걸 얼마나 기다렸었는데. 이건 캘린더예요. 삼월부터 있는데 미쳤어. 어, 얘가 to-do list랑 노트북인데 생각외로 꽤 작네요. 나는 되게 클 줄 알았는데. 먼저 얘부터 보면 그냥 노트북? 어, 이게 뭐야? 아, 이렇게 돼 있네. 이렇게 이렇게. 오, 작아가지고 갖고 다니기 편할 것 같아요. 이 색도 이쁘다. 형광, 형광. 그 다음에 이렇게 이것도 to-do list. 오, 제가 쓸지는 모르겠어요. <laughs> 하여튼 아, 못 쓸 것 같아요, 솔직히. 여러분, 여러분 미쳤어! 제가 이거를 찍어서 보여드릴게요. 미쳤어, 미쳤어. 잠깐만, 이거 어떡해. 네, 그 다음 마지막으로 스티커 세트인데요. 엄청 꽤 많은데? 오, 어떻게 쓰겠어, 내가.
아, 어떡해. 이 스티커를 어떻게 쓰라고 나에게 주신 거지? 아, 초점. 미쳤어, 미쳤어. 네, 이렇게 있습니다. 이 씨디는 씨디 하는 데가 없어가지고 피씨방에도 씨디 플레이어가 없다고 해가지고 고민입니다. 없을 것 같아 내가. 근데 이렇게 정말 정말 기다렸던 시그가 왔습니다. 오늘 영상은 이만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고요. 안녕.